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공식사주 병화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봄의 병화입니다. 인월, 을목이 미토 위에 앉아있고 병화 꽃이 피었는데 지지에 물이 한 방울도 없습니다. 사운이 오면 인사형으로 폭발하고 갑을 목운이 오면 화기가 강해져서 심장병에 걸립니다. 화기가 약하면 협심증, 위무력증에 걸립니다. 을미 백호로 장가를 못 가거나 여러 번 가야 합니다. 또한 되는 일이 없습니다. 여름의 을미는 백호지만 가을 겨울의 백호는 물이 있기 때문에 백호가 아닙니다. 술토는 상식의 고장으로 평생 자식에 대한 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여름의 병화입니다. 여름에는 초목이 잘 자랄 때이므로 조호가 되고 초목이 상처를 입지 않고 있으면 가을에는 많은 열매를 거둘 수 있으니 부귀할 수 있으나 초목이 상처를 입고 있으면 가을에 거둘 곳이 없게 되니 가난한 명입니다. 인목을 키워야 될 사주가 유중신금에 의해서 상처를 받았으니 나무가 잘 자랄 수 없습니다. 운에서 오술미 중 정화가 와서 유중 신금을 제거하면 재물은 가질 수 있으나 오술미 운이 지나면 망합니다. 지장간에 흉신이 있으므로 지장간으로 흉신을 제거하는 운이 와야지 천간으로 정화가 오는 것은 오히려 더운 여름에 난로불을 피워 난방을 하는 격이 되어 대흉합니다.
이 사주는 술토운이 와도 인오술 화국으로 인목 재물을 태우니 오술운이 와야 길하지만 대운에서 오지 않으니 재물을 가질 수 없습니다. 주인공에 대해서 살펴보면 사람은 괜찮지만 인물이 없고 키가 작습니다. 여름에 인목 임수가 있어도 뿌리가 상해 있으면 겉으로는 그럴듯해 보여도 내실이 없고 시작은 있어도 끝을 이루지 못해 무능한 사람입니다. 인목, 생명을 자르니 부모, 자식과도 인연이 <coughs> 없습니다. 남편 임수는 지지의 오화를 보고 기토운이 오면 마음이 탁해져서 이혼하게 됩니다. 남편 임수는 목이 있으면 목을 키워야 될 의무가 있는데 인목이 상처를 받아 능력이 없는 사람입니다. 다음은 가을의 병화입니다. 가을에는 경금이 질 좋은 철광석이 되어 병화가 정화의 도움으로 경금을 녹였으면 많은 재물을 가질 수 있습니다. 경금은 질 좋은 철광석이지만 담금질할 수 있는 임수나 지지나 지장간에 있어야 더 큰 재물을 가질 수 있으나 자수가 약해서 수백억 원의 재물은 가질 수 없습니다. 다음은 겨울의 병화입니다. 겨울은 한랭한 계절이므로 지지에 화의 기운이 있거나 조토가 있어야 의식주가 풍족하게 되고 겨울에 임계수가 투간되면 눈보라가 몰아치니 처량하고 외롭고 고독하며 떠돌이의 명으로 춥고 배고픈 사람입니다. 겨울에는 갑을목이 투간되고 인묘진 뿌리가 있고 뿌리가 다치지 않으면 일 년 동안 농사를 잘 지어 수확한 곡식이 창고에 가득한 격이 되어 재물이 풍족하고 부귀가 따르지만 갑을목이 없으면 겉보기에는 큰 부자 같아도 실속이 없고 큰 소리만 치는 사람입니다.
봄, 여름의 병화는 초목을 키워서 열매를 맺는 역할을 하므로 가치가 있어서 귀하지만 겨울 병화는 얼어있는 땅을 녹여서 초목을 키워야 하므로 평생 노력해도 헛고생할 수 있으며 성공을 해도 많은 고생 끝에 하게 됩니다. 겨울 병화가 임계의 수가 투간되거나 지지에 임계의 수가 있어도 을목이 투간되면 을목이 냉해를 입거나 부목이 되어 화려한 것을 좋아하고 색을 밝히며 주색 잡기에 밝혀서 천한 명입니다. 겨울에는 갑을목이 있어도 뿌리가 상하지 않아야 어릴 때 고생하더라도 봄을 기다리는 희망이 있고 성공할 수 있으나 갑을목이 상해 있으면 소심하고 겁이 많아서 모든 일에 마무리가 안 되고 열심히 일해도 불안하게 살며 질병으로 고생하거나 매사 불성이고 자신도 타인도 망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꽃을 피울 수 없는데 꽃을 피우려고 노력하는 격이 되어 힘만 들고 소득이 없습니다. 겨울에 화가 용신인 사람이 습한 축토, 진토가 있으면 게으르고 나태해서 운이 따르지 않으니 천한 직업에 종사하게 됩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은 정화의 개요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